안녕하세요. 프로 골린이 최준우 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골프에서 가장 어렵고 그렇지만 가장 재밌고 스코어를 빠르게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60% 이상이 100야드 이내의 샷이라고 얘기해요. 그 중에 40% 이상이 퍼팅이라고 가정했을 때 나머지 20%를 차지하는 것이 웨지 플레이거든요. 그러니까 웨지 플레이는 이제 기본적으로 그린 주위에서 하는 이제 어프로치 샷, 100야드 이내의 샷들을 좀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 100야드 이내의 샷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스코어 향상에 실질적으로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저는 이제 골프를 치면서 가장 즐거울 때가 이 어프로치 그리고 피치샷, 이 웨지 클럽을 사용할 때거든요. 제가 갖고 있는 이제 웨지의 구성은 피칭 웨지를 포함, 제가 갖고 있는 피칭 웨지는 47도, 그 다음에는 이제 54도, 일반 분들이 사용하는 샌드 웨지, 그리고 다른 거는 60도 웨지. 일반 분들이 가지고 계신 샌드 웨지랑 똑같은 용도로 저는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제가 갖고 있는 그 세 개의 웨지를 통해서 저는 이제 120m 안쪽까지는 전부 다 그 세 개의 웨지를 사용하거든요. 제가 갖고 있는 60도 웨지는 풀 샷을 쳤을 때 80m, 당연히 90m도 칠 수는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80m 이상은 잘 안 치려고 하고, 그러면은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이제 54도 웨지는 이제 100m를 치게 되는데요. 그러면 그 사이에 있는 90m를 쳐야 될 때도 54도를 칠 때도 있고 60도도 칠 때도 있고, 풀 피칭 웨지가 120m를 간다고 했을 때 110m 샷을 제가 어떤 때는 피칭 웨지를 사용하고 어떤 때는 54도를 사용해요. 당연히 54도는 거의 100m밖에 날아가진 않지만 제가 이제 구질의 변화 그리고 탄도의 변화를 통해서 110m까지 치긴 하는데, 그거는 이제 핀의 위치에 따라서 많이 틀려져요. 그러니까 핀의 위치까지 설명하면은 너무 어려우니까 일반적으로 풀 샷을 치고 스윙을 크게 한다는 뜻은 더 많은 스핀이 먹기 때문에 그런 샷들은 이제 앞핀에 있는 경우는 풀 샷을 칠 경우가 많고, 반대로 110m여도 핀이 뒤에라고 치면은 스핀이 적게 먹어야지 훨씬 더 유리하거든요. 항상 맨 뒤에 핀일 때는 이제 그린 가운데나 가운데에서 살짝 위에 떨어져서 약간 공이 굴러가는 게 더 유리하기 때문에요. 완벽한 풀 샷보다는 컨트롤 샷을 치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온 힘을 다해서 치는 피칭 웨지보다는 그래서 나가는 거리보다는 최소한 5m 정도는 더 적게 내 클럽이 나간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풀 샷을 하게 되면은 이제 실질적으로 로프트가 많은 채들은, 로프트가 많다는 건 결과적으로 공이 더 많이 떠오를 거고, 공이 더 많이 떠오른다는 거는 훨씬 더 컨트롤하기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이제 유의하셔야 돼요. 채가 갖고 있는 각도 자체가 많이 누워 있기 때문에 속도가 나면은 공이 앞으로 가는 직진성보다는 위로 올라가려는 성질이 더 강해서 그렇거든요. 일반적으로 7번 아이언의 어드레스가 어깨 넓이로 하고 뭐 공의 위치는 약간 가운데에서 왼쪽이라고 했을 때 스탠스의 폭이 넓다는 거는 결과적으로 체중에 이동할 때도 훨씬 더 용이하고, 그리고 이제 백스윙의 크기, 이제 회전의 크기도 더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채가 짧은 것들은 이제 회전의 크기도 좀 더 적어야 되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 아크 자체도 작아야 되기 때문에 이 스탠스를 내가 원래 하시던 스탠스보다는 확실히 좀 좁게 쓰셔도 괜찮습니다. 내가 원래 해야 되는 크기가 10이라고 쳤을 때 한 7 정도, 뭐 7 정도의 넓이로 쓰셔야지 훨씬 더, 뭐 당연히 안정감이 좀 덜 드시는 분들은 스탠스를 넓혀도 되지만, 일반적으로 스탠스가 넓어지면은 결과적으로 공이 위로 올라가려는 성질이 훨씬 더 강해요. 그러니까 위로 올라가려는 성질이 강하다는 거는 그만큼 컨트롤이 훨씬 더 어려워져요. 그리고 클럽 페이스는 이제 이 채가 갖고 있는 이 로프트에서 뭐 너무 오른발이 났다고 채가 이런 모양이 나시면 안 되고요. 그러니까 약간 채는 열려 있어도 괜찮고, 내 몸이 약간 왼쪽을 향해 있기 때문에 내 채가 살짝 열리더라도 결과적으로 내 채의 헤드면은 아마 타겟을 보게 될 테니까요. 약간 여셔도 괜찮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어드레스를 쓰시고, 이제 내가 원래 해야 되는 크기가 뭐 10시라고 쳤을 때 한 9시 정도까지만 한다고 생각하시고 그 정도의 거리로 설정을 하셔서 한번 쳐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 다른 거리를 줄이는 방법이 이제 clock이라고 해가지고 12시 기준으로 뭐 9시, 8시, 9시에서 3시 뭐 이런 스윙이 있을 수 있고, 똑같은 길이로 스윙의 크기를 줄였을 때 뭐 탄도와 이런 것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스윙의 크기를 뭐 9시에서 9시까지 제가 갖고 있는 피칭 웨지 48도로 풀스윙을 하면은 한 120m 정도 나가니까요. 그 풀스윙을 했을 때는 이게 제가 이제 사용하는 피칭 웨지로 풀스윙을 했을 때 캐리 거리가 한 120m 정도 나오거든요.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100m까지 어떻게 이제 거리를 나누는지를 좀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120m를 날리는 거는 제가 갖고 있는 거의 풀스윙. 당연히 저는 이제 구질이 약간 드로우성 구질이기 때문에 풀스윙을 하게 되면은 웨지여도 왼쪽으로 가는 성향이 생길 수밖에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풀스윙을 많이 치진 않거든요. 좀 더 컨트롤 하려고 하고, 여기서부터 이제 5m 단위로, 뭐 여기서 보면은 캐리로만 이제 측정을 할 거고, 5m 단위로 어떻게 거리를 줄이는지 설명을 해 드릴게요. 이제 1인치 짧게 잡는다는 거는 똑같은 스윙을 했을 때 탄도가 낮아지기 때문에 한 5m 정도 덜 나가게 되거든요. 한번 보시죠. 거리가 자꾸 안 나오네. 여기서 잘 안 나오네요. 1인치 짧게 잡으면은 한 5m 정도 덜 나가게 되고, 똑같은 스윙을 했을 때 2인치 정도 짧게 잡으면, 아주 짧게 잡은 거면은 탄도가 더 낮아지기 때문에 한 110m 정도 나갈 겁니다. 아, 거리가 나와야지 좀 얘기할 수. 그러니까 웨지를 이제 세분화하셔서 연습하실 때는 이제 항상 스윙 크기, 원래 편하게 하는 크기, 그리고 좀 더 작은 스윙, 이 두 가지만 있으면은 내가 원래 치는 풀 샷과 그리고 그거보다 더 작은 스윙만 있으면은 두 가지의 거리가 나갈 수 있잖아요. 거기다가 그립 길이 1인치당 또 한 5m 정도 하면은 이 스윙 크기를 두 개 바꾸는 걸로 인해서 그립도 짧게 잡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네 가지만 연습하셔도 내가 이제 뭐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이제 샌드 웨지, 원래 뭐 70m가 나가는데 스윙 크기를 좀 더 줄이는 방법, 그리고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그립을 1인치 정도 짧게 잡는 방법이 있으니까요. 그런 방법들을 응용하셔가지고 연습을 하시면은 훨씬 더 그 스코어 향상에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뭐 좀 잘 안 나와가지고.